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예. 저기 어느 종목이냐면 GS 리테일이요.
아, 매수가 비중은요?
23,900원에 20%요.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요거 저기 좀 많이 다 하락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가격대도 별 부담 없이 중기로 좀 보든지 아니면 단기로 보더라도 이 가격대에서는 무리 없을 거라고 보고 그냥 들어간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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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이거 장기로 보신 거예요? 단기로 보신 거예요, 그러면? 장기로 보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기 2분기 실적이 괜찮을 거라고 그래서 조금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 뭐 시세가 나면은 일단 챙기는 게 낫겠죠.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이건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뭐 GS 리테일부터 시작해서 편의점 관련주 같은 경우는 시세를 많이 못 봐요, 최근에.
예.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뭐 실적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수급에 대한 불균형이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봐야 돼요. 일단은 추세선이 꺾였다고 얘기하거든요. 추세선이라고 하면 이렇게 보면 우리가 지금 분홍색 선 있잖아요.
예.
이렇게 보면 아, 제가 선을 약간 바꿔볼게요. 이 선을 우리가 검게 보면 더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검은 선을 한번 유의 깊게 보세요. 검은 선 보이세요? TV 보고 계시죠?
예, 예.
이 검은 선을 한번 봐봐요. 검은 선이 이렇게 떨어질 때는 어때요? 주가가 거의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다음에 검은 선이 이렇게 올라갈 때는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고 지금 우리 선생님이 사신 가격대는 이 추세선이라고 하거든요.
예.
이 검은 선이 어때요? 밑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예.
이건 꺾였다 그래요. 추세가 꺾였다 그래요. 추세는 방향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추세선이 어때요?
그렇죠.
검은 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그러면 이거는 뭐냐?
예.
이제 기술적 반등을 이용한 과대 낙폭을 위한 기술적 반등을 이용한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 맞아요. 그러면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오냐? 그러면 이 머리라 그래요. 이 저항이라고 그러거든요. 저항이 어디냐 그러면 25,000원 라인에 이 저항들이 있어요.
예.
25,500원 라인에. 그러니까 선들이 선위에 머리 걸리는 자리예요. 그러면 거기까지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게 짧게 치고 나오는 이유가 맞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런 종목들은
아, 그래, 거기 걸릴 거라고 저도 보고 있었어요.
아, 네. 거기서 팔면 돼요. 왜 그러냐면 거기서 팔냐 안 파냐 이거는 지금 제가 수급을 한번 잠깐 이건 개인들이 많이 살 거예요. 이런 추세가 꺾이는 거는 이 파란색 선이 개인선이에요. 그죠? 이렇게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하죠. 외국인 기관들 내던지고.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은 수급의 불균형이 일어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기술적 반등, 개인들이 많이 있는 종목은 결국은 잠깐 밀렸다 가요.
예.
왜 그러냐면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들은 뭐냐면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 수급은 외국인 기관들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이런 종목들은 개인들이 많이 산 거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을 이용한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전략, 이걸 쓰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25,500원의 라인에 오면 매도, 이렇게 하고 수익 챙기는 게 나아요.
예.
근데 멘토님, 이게 지금 저기 어저께 급등을 했기 때문에 내일은 <laughs> 또 좀 조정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는데.
네. 네. 그러니까 아니 저정 안 들어와요.
예?
이 양봉인데 윗꼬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점의 양봉의 윗꼬리는 그 다음 달에 양봉 나오는 확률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기술적 반등이라 그래요. 이게 삼적이 나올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봉 하나 쓰고 그다음에 단봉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양봉 하나 나와서 음봉 나오는 확률이 많아요.
예.
첫 음봉 나오기는 조금 어렵고요.
예.
살짝 나오더라도 길게는 나진 않을 단봉 나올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위쪽으로 더 강하게 이 캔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캔들이 윗꼬리가 없는 캔들은 한 번 더 움직여요.
예. 예.
이게 바닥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양봉 더 쓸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55,000, 25,000원, 500원에 팔라고요?
아, 예, 그 정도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예,
네, 고맙습니다.